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광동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의 하루 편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早晨。
네, 자, 시작해 보실까요? 자, 첫 번째 표현입니다. 우리 아이는 2시 반에 학교가 끝나요.
我個小朋友2點半放學。我個小朋友2點半放學。
네, 학교가 끝나요.
放學，放學。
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표현.
我個小朋友2點半放學。
네. 你嘅小朋友幾點放學啊？
佢1:2放學。
1:2면은 1시 10분.
네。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저는 3시에 아이를 데리러 학교에 가요.
我3點去學校接小朋友。我3點去學校接小朋友。
자, 마중하다.
接，接。
네, 저는 3시에 아이를 데리러 학교에 가요.
我3點去學校接小朋友。
아이가 집에 온 후 저는 간식을 준비해요.
小朋友返屋企之後，我準備點心。小朋友返屋企之後，我準備點心。
간식.
點心，點心。
네, 그 홍콩의 유명한 그 딤섬, 딤섬도 똑같죠? 딤섬?
네。
네, 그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이가 집에 온 후에 저는 간식을 준비해요.
小朋友返屋企之後，我準備點心。
네, 저는 보통 6시 반에 퇴근해요.
我通常6點半收工。我通常6點半收工。
퇴근하다.
收工，收工。
네, 저는 보통 6시 반에 퇴근해요.
我通常6點半收工。
저는 드물게, 가끔, 자주 야근해요. 차례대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드물게 야근해요는
我好少加班。我好少加班。
저는 가끔 야근해요.
我有時加班。我有時加班。
저는 자주 야근해요.
我時時加班。我時時加班。
네, 야근하다.
加班，加班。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드물게 야근해요.
我好少加班。
저는 가끔 야근해요.
我有時加班。
저는 자주 야근해요.
我時時加班。
네, 자, 나의 하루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再見。